우리 특별 새벽기도의 나흘째입니다. 내일 마지막 남았는데 여기까지 열심히 참여하고 동참해 주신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고, 금년 기도회로 시작하는 여러분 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간구한 모든 것들을 들어주시고 응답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카펙이라고 하는 스캇이라고 하는 이분이 이 책을 썼고 이 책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 다루고자 하는 이 주제에 대하여 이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가 목회했던 내슈빌, 테네시주의 내슈빌, 여기에 특색 있는 도시였다. 그 특색은 음악의 도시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음악 홀이 큰 게 있어요. 늘 그곳에서 음악 연주회가 있고 발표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목사님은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무대 뒤에 가서 출연진을 위하여 기도하는 일을 하셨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어느 날 세계적인 가수가 그곳에 왔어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인기 있는 세계적인 가수로 지낸 게 어떠신가요? 라고 했더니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힘들죠. 사람들은 앞에서 열광하고 성공했다고 찬사를 나에게 보내지만은 사실상 무대 아래 내려오면 나는 외롭기 거지없답니다. 참 힘들게 지냅니다. 저에게 딸이 하나 있어요. 저는 늘 외국에 나가서 공연도 하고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 딸과 가까이 할 수 있는 때가 거의 없어요. 남남처럼 지내는 거죠. 물론 사람들이 많이 저에게 가까이 와요. 하지만 그들 가만히 새겨보면 나의 인기, 나의 명성, 나의 돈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오는구나. 그래서는 그분들과 가까이 하지 않게 된답니다. 라고 얘기해요. 오늘 이제 금방 무대에 올라갈 거예요. 사람들이 노래를 부를 때 열광합니다. 박수합니다. 성공했다고 찬사를 보내죠. 하지만 무대에서 내려오고 난 바로 나는 홀로예요. 나는 외롭기 거지없어요. 라는 말을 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먼저 아담을 만들죠. 다음으로 여자를 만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시면서 만든 이유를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 아시잖아요.
남자 홀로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여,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여 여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맞죠? 사람은 홀로 존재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더불어 지낸다고, 같이 지낸다고 같이 있는 건가요? 최근에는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 엄청난 많은 사람들 도시화가 되면서 모여 살아요. 소위 군집 생활을 하잖아요. 여러분, 성냥갑 같이 아파트촌에서 우리는 한 아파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글거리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웬일이에요? 다 딴 사람으로 살잖아요. 엘리베이터 타보세요. 인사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다 난 남처럼 이웃 사촌이라는 게 너무 멀어졌잖아요. 여러분, 그러므로 도시화가 되면서 우리는 어디에 목매요? 소위 SNS에 목매요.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카카오톡이라든지 이런 곳에 연결을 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뭘 또 원해요? 좋아요. 그걸 또 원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아름다운 자기를 포장하잖아요. 여행지에 여행하는 거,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 먹는 거, 고급 어떤 명품 가방이라든지 차량을 가지고 다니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사진에 찍어 올리면서 나 이래 라고 자기를 포장하고 과시하면서 사는 것, 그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주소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에게 진정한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게 뭘까? 결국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이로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영국 에딘버러의 목사님이 안내해서 갔었어요. 안내하는 목사님이 여기에 로버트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고향이에요. 로버트 스티븐슨이 누군지 모르죠. 근데 지킬 박사와 하이드 단편을 쓴 주인공, 저자가 여기 사람이에요. 이분이 에딘버러 의대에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 에딘버러 의대는 세계적으로 해부학의 최고의 권위 있는 대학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부학의 최고의 권위 있는 대학이 되었느냐, 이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스코틀랜드 에딘버러는요, 어마어마하게 북쪽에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 추위, 을씨년스러운 거라는 건 말할 수 없어요. 물론 우리와 같이 영하 10도, 20도 떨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나 아주 뼛속까지 습도가 높으니까 파고드는 추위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사자들을, 무연고자들을 에딘바라 의대에서 샀어요. 그런데 그 동사자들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폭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사람을 죽여가지고는 이 에딘바라 의대에다가 팔아먹는 거예요. 실제 바로 로버트 스티븐슨이 의대생으로 다닐 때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여기에 착안을 해서 단편을 쓴 거예요. 지킬 박사 누구요? 최고의 권위 있는 의사요. 하이드 누구요? 악마 중에 악마요. 그러니까 한 인간이 이런 악마성과 천사성을 함께 갖고 있더라. 이걸 고발하는 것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단편이잖아요. 저는 여기에 누구도 죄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포장된 자기와 속의 자신은 누구나 다 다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가운데에서 우리의 자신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하면서 책망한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라오디게아 그 지역은 금은 보화가 많이 나와서 경제적 부를 이루고 있는 동네거든요. 교회도 동네가 부자이다 보니까 교회도 부자예요. 그리하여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어떤 생각? 우리는 부유하다. 그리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스스로 생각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벗었고 너희가 가난하여 너희가 비참한 현실인 걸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책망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저는 이와 같이 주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현실에 대하여 우리들 스스로도 진단해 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조선 역사에 있어서 황윤길과 김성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본의 사신으로 보냈던 적이 있어요. 그들이 대마도와 요코하마 등등 일본을 다녀오고 한양에 들어와서 왕에게 일본을 탐사하고 탐지한 내용을 보고해요.
그때에 황윤길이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폐하, 일본에 갔더니 그들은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고 반드시 조선을 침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대비하지 아니하면 앞으로 큰 화를 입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랬더니 김성일이 이어받아 하는 말, 황윤길이 하는 말, 저 말은 우리의 민심을 동요시키는 말입니다. 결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조선이 어떤 나라입니까? 저 아래에 있는 일본에게 침략을 당하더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에 대하여 왕은 이런 김성일의 말을 받아들이죠. 결론이 뭐예요? 임진왜란이에요. 여러분, 임진왜란으로 인한 역사 공부를 해보면 얼마나 많은 비참한 일이 일어났어요. 수많은 조선의 젊은 여인들이 끌려가거나 참으로 부끄러운 수치의 아픔의 역사를 우리가 갖고 있던 걸 보게 되잖아요. 실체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의 내면에 있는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언젠가 말씀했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뭘 잘한다고요? 예, 메타인지를 잘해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메타인지를 잘하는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메타인지가 뭐라고요? 내가 아는 것과 내가 모르는 것을 분명히 아는 거가 메타인지예요. 시험 봤어요? 틀렸어요? 그러면 공부 못하는 아이들은 틀렸구나. 그리고 지나가요. 근데 공부 잘하는 아이는 무엇이 어디에서 틀렸지? 그것을 면밀히 분석하고, 아, 이래서 틀렸구나. 그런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더라. 그런 얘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영적 메타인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신년벽두를 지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지난날에 살아왔어요. 금년 새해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금년 새해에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이 어떠하리라고 생각하세요? 달라질까요? 그대로일까요? 많은 경우는 그대로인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 이유가 뭘까요? 주변의 사람들이 바뀌지 않아서, 세상이 바뀌지 않아서 천만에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한국에서 잘 살던 분이 미국 이민 가서도 잘 살더라. 한국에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이민 가서도 힘들더라. 환경이 바뀌었어요. 문화가 달라요. 사람만 그곳으로 옮겨갔는데 똑같이 그런 삶을 삽니다. 이유가 뭘까? 결국은 메타인지의 문제라는 거예요. 사람의 자기 분석과 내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라고 자기를 변화시키는 이것이 없이 내 인생의 변화를 기대할 수가 없다. 오늘 읽어드린 바울이 로마서에 편지를 보내면서 얘기해요. 나는 마음에 선을 원하고 있다. 그러나 도리어 악을 행하고 있다. 내가 바르게 살고 싶다. 그런데 도리어 바르지 못한 길로 가고 있다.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가 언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 전에 그는 그러하지 않았나요? 이 고백 전에 그는 늘 선을 행하고 싶다. 그러나 악을 행하고 있다. 이 고백이 전에는 없었느냐? 여전히 있었죠. 지금도 있었고요. 그런데 왜 지금 그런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걸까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구나 하는 거예요. 깨닫는 거죠. 깨달을 때에 바뀜이 있어요. 이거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내가 건강하구나 지냈는데 병원에 가서 진단을 했더니 뭐예요? 덜컥 암세포가 온몸에 퍼져서 말기암이다 라고 하는 진단을 받는다면 이것만큼 참 힘든 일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우리 주위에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요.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육체적인 그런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도 똑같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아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그릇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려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곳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함께하는, 가까이 하는 하나님과 지낼 때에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가까이 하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반드시 보아야 해요. 이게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출발이라는 걸 알아야 해요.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기를, 실체를 냉정하게 하나님 앞에서 봐야 해요. 포장지를 뜯어야 돼요. 카멜레온의 삶을 실제의 내 삶으로 바라봐야 돼요. 이사야 6장에 가면 이사야가 그런 고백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 그가 이와 같이 입술이 부정한 자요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질 때에 묻겠어요. 전에는 망하게 된 존재가 아니었는가? 전에는 입술이 부정한 존재가 아니었는가? 뭐요? 당연히 전에도 입술이 부정했고 전에도 여전히 망할 존재였죠. 그런데 어째서 여기서 그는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입술이 부정한 자라고 고백합니까? 성경은 말해요. 내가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여호와를 배웠더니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을 보았다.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리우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리우고 두 날개로는 하늘을 나는 날개를 가졌더라 라고 말을 하고 난 이후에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어째서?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볼 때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그 모습을 본 거예요. 이것이 희망이에요. 이것이 축복의 출발이에요. 누가복음 5장도 똑같지 않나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잡은 것이 있느냐? 없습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잡은 것이 너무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자기의 동무의 배를 오라 하여 두 배에 만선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중요한 게 뭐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 만나면 보통은 한마디에 이와 같은 만선을 했다. 밤이 맞도록 10번 20번 그물을 던졌지만 잡은 것이 하나도 없는데 단번만에 이와 같은 엄청난 수확을 거두었다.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해요? 선생님, 사륙제 합시다. 이렇게 제안해야죠. 저는 4를 받고 선생님은 6을 드릴 테니까 사륙제 합시다. 아니, 나 안 할 거야. 아, 그러면 3, 7세 합시다. 소위 이렇게 거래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뜻밖의 얘기하잖아요. 무릎 딱 꿇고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이 고백이에요. 어째서 주님 만나고 주님 봤더니 그런 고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누구예요? 자기 실체를 알고 주님 앞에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나가는 사람. 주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해요. 그런 사람과 함께해요. 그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고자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포장하고 괜찮은 것처럼 비틀어 썩어져 가고 있으면서도 나는 괜찮아, 나는 부요해. 그건 바로 어리석은 자예요. 여러분에게 그 전에 소개했던 책 가운데 폴 투리니의 비밀이라고 하는 소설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아이가 등장하거든요. 외국은 아이가 학교를 다닐 때에 어떻게 하느냐? 부모가 언제나 등하교를 같이 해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는 아이 혼자도 등하교가 가능합니다 라고 할 때 아이 혼자 갑니다. 근데 선생님이 자기 아이에게 혼자 등하교해도 됩니다 그랬어요. 근데 아이가 그날 혼자 학교 갔다 왔어요. 엄마가 너무 기뻐서 물었습니다. 얘야, 너 공원길로 갔니? 시장길로 갔니? 물어봤어요. 학교 가는 길이 두 길이었어요. 공원길로 가도 되고 시장길로 가도 돼요. 그런데 이 아이가 시장길로 갔다 오고는 엄마에게는 공원길로 갔다 왔다고 거짓말했어요. 폴 투리니에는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합니다. 자기의 비밀을 갖는다. 누구에게 비밀을 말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때가 인격적 독립의 시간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비밀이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은 인격적으로 독립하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거예요. 이제는 나도 내 인격, 내 인생을 산다 라고 독립선언이 비밀을 가질 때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말미에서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 비밀을 고백하는 때가 있다. 내 비밀을 누구에게 다 폭로할 때가 있다. 누구에게 하느냐? 애인이 생기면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애인이 생기면 나 그때 엄마한테 그랬다 라고 자기의 어린 시절에 비밀스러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그때 자기에 있는 비밀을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포장지를 벗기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주 앞에 고백하는 사람 누구냐? 하나님과 그런 친밀한 관계에 있을 때 그거를 고백할 수 있다. 중요한 게 뭐냐? 자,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알까요? 모를까요? 알지요. 모르면 하나님 아니죠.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 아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내 포장지를 벗기고 내 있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솔직하게 자기의 그 카멜레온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내 안에 있는 속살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 비로소 뭐예요? 비로소 주님은 자기와 이제는 하나가 되었구나. 나에게 비밀이 없는 마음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나에게 고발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은 그를 너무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어낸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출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게 있다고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찬송의 가사의 노래만이 아니라 내 속에 비밀스러운 모든 것들 하나님 다 알잖아요. 그런 것들을 카멜레온의 모습을 다 벗기고 주님 앞에 그대로 내놓는 거예요. 이 새벽 이러한 저와 여러분을 주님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종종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비 올 때 비 맞는 이야기. 비를 쭉 맞아가면 빗물이 제 속살을 이렇게 타고 들어가잖아요. 제가 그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지금 저와 여러분은 다 이렇게 옷을 입고 마스크도 쓰고 또 우리의 예쁘게 화장도 하고 꾸미고 왔잖아요. 자, 꾸미지 아니한 저와 여러분의 속살이 뭐냐는 거예요. 보이지 아니하는 속살, 보이지 아니하는 그 마음은 무엇이냐는 거예요. 여러분만이 알잖아요. 저는 그럴 때마다 참 빗물과 함께 눈물을 흘릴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 쭉 들어가면 저는 제 <laughs> 몸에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맹장 수술한 수술 자국도 있고 위암 수술을 하면서 구멍을 5개를 뚫었어요. 이 기계를 뚫어가지고. 그래서 수술 자국이 제 안에 크게 나 있어요.
다 감추고 있는 거죠. 몸에 그것이 이렇게 다 파고 들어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괜찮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상처가 났구나. 우리의 몸만이 아니지. 괜찮은 줄 알았더니 내 마음이 이렇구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내놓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렇습니다 하고. 그런데 그런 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할 때, 우리가 고백하기 전에 알잖아요. 고백해야만 합니까? 고백하기 전에 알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내 그런 포장지를 다 벗기고 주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십시오. 나여 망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아시지? 얼마나 쓸모없는 존재인 것을. 이런 심정으로 저와 여러분을 맡길 때 주님은 이런 저와 여러분을 주의 품 안에 안으시고, 그래 괜찮아 위로하시고 흘린 보혈로 우리를 정하게 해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인생길 가도록 이끌어 주신다. 저는 금년이 그와 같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뜻을.